겨울의 드론, 얼어붙은 하늘. 정묘호란 1627년은 병자호란 1636년보다 9년 앞서 일어난 전쟁으로 후금이 조선을 침공한 사건입니다. 이 전쟁은 조선과 명나라의 긴밀한 관계에 대한 불만과 조선의 후금에 대한 경계 정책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당시 후금은 명과의 전쟁으로 인해 조선과의 관계를 안정시키려는 목적이 있었으나 조선이 명나라와의 동맹을 유지하며 후금을 적대시하자 군사행동에 나섰습니다. 특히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겪은 조선은 국력이 크게 약화된 상태였기에 이 전쟁에서 전략적인 한계가 드러났습니다. 조선 서기 1627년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서의 승리는 전설로 남았다. 조선은 드론 기술과 그물총이라는 혁신적인 무기를 통해 왜군을 격파하고 동아시아 기술 강국으로 자리 잡았다. 조선의 하늘을 수호하는 드론 군단은 적의 진영을 무력화시키며 국토를 수호했고, 그물총은 수많은 적 병사를 순식간에 제압하는 무기로 이름을 떨쳤다. 그러나 이 모든 기술적 우위는 겨울의 한파 앞에서 무력해질 운명이었다. 1627년 초 후금의 누르하치는 조선의 기술에 대해 경계심을 품었다. 첩보원들은 조선의 드론이 하늘을 뒤덮고 그물총이 병사들을 단숨에 무력화하는 무기를 목격했다. 그러나 누르하치는 알았다. 조선의 기술은 화려했지만 기후에 의존적이었다. 겨울은 그들의 적이다. 누르하치는 말했다. 얼음처럼 차가운 한랭의 기후가 그들의 기계를 멈추게 할 것이다. 후금의 병사들은 북방의 혹독한 겨울에 익숙했다. 그들은 가볍고 따뜻한 모피 옷으로 무장했고 얼어붙은 강을 건너기 위한 도구를 준비했다. 그들의 전략은 단순했다. 한파가 몰아칠 때 공격하여 조선의 무기를 무력화하는 것이다. 조선의 왕실은 한양에서 드론 운용 부대와 그물총을 배치하며 방어선을 구축했다. 드론 부대는 적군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했고 그물총 부대는 후방에서 대기했다. 그러나 겨울의 매서운 바람이 기술에 균열을 가하기 시작했다. 드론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한 운용사가 비명을 질렀다. 드론의 프로펠러는 눈과 얼음으로 뒤덮였고 엔진은 작동을 멈췄다. 그물총 역시 문제가 생겼다. 얼어붙은 그물은 발사될 때 적을 제대로 포획하지 못하고 부서지기 일쑤였다.
후금의 병사들은 이러한 혼란을 틈타 압록강을 건너며 조선의 방어선을 파괴했다. 조선의 병사들은 드론과 그물총을 포기하고 전통적인 무기로 맞섰지만 후금의 기동력을 따라갈 수 없었다. 그 무렵 평안남도 안주성에서는 남이흥 장군이 3천여 군민을 이끌고 후금의 3만여 대군에 맞서 싸우고 있었다. 안주성은 드론 기술의 지원이 닿지 않는 전장 중 하나였고 이곳의 병사들은 전통적인 무기와 전략으로 후금군을 상대해야 했다. 남이흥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우며 적군을 끊임없이 저지했다. 그러나 성벽이 점차 허물어지고 후금군이 성 안으로 진입하려 하자 남이흥은 결단을 내렸다. 우리는 여기서 멈출 수 없다. 마지막까지 싸워야 한다. 남이흥은 화약고에 불을 붙였고 자신과 수천 명의 후금군을 함께 희생하며 안주성을 지켰다. 그의 희생은 조선군에게 큰 교훈을 남겼으며 전쟁 후에도 안주성의 투혼은 전설로 남았다. 정묘호란 당시 조선의 왕인 인조는 군사적 결단력의 부족으로 인해 전쟁 초반부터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였다. 인조는 군사적 전략을 수립하는 대신 대신들 간의 갈등을 조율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며 시간을 허비했다. 후금군이 압록강을 넘어 조선을 침공하자 인조는 강화도로의 피난과 한양 방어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했다. 이로 인해 조선군은 명확한 지휘 체계를 갖추지 못한 채 각개 전투를 벌여야 했다. 반면 소현세자는 영특하고 똑똑한 판단력으로 주목받았다. 그는 국제 정세에 밝아 후금의 의도를 간파하고 명나라와의 동맹이 조선의 안위를 보장하지 못한다는 점을 인지하고 있었다. 소현세자는 분조를 이끌고 남쪽으로 내려가 근왕병을 모집하며 전쟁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리더십은 병사들과 백성들에게 신뢰를 주었으며 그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명확한 목표와 전략으로 조선을 지키기 위해 헌신했다. 정묘호란으로 조선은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후금은 조선의 드론 기술과 그물총 기술을 완전히 제거했으며 수많은 기술자를 볼모로 후금으로 끌고 갔다. 이는 조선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남겼다. 조선의 기술자들은 후금에서 강제적으로 새로운 기술 개발에 동원되었고 이로 인해 조선은 장기적인 기술적 손실을 입었다. 임경업 장군은 이러한 치욕을 뼈저리게 느끼며 복수를 다짐했다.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조용히 책을 읽으며 군사 전술과 기술 개발에 몰두했다.
겉으로는 평범한 농부처럼 보였지만 그는 몰래 새로운 무기와 방어 시스템을 설계하며 다음 전쟁에 대비하고 있었다. 임경업의 결의는 곧 조선의 희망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작업은 단순히 무기를 넘어 새로운 군사 전략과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한편 소현세자는 전쟁 후 청나라로 끌려가는 치욕을 겪어야 했다. 그러나 그는 청나라에서 서양 선교사들과 교류하며 서양의 과학 문명을 배우고 조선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새로운 지식을 축적했다. 소현세자는 서양의 천문학, 기계기술, 의학 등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조선의 과학적 기반을 강화하려는 비전을 품었다. 그의 활동은 조선 내부에서도 많은 논쟁을 일으켰지만 일부 진보적인 학자들은 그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며 조선의 새로운 방향성을 지지했다. 전쟁이 끝난 뒤 조선은 기술 의존의 위험성을 깨닫게 되었다. 기술은 강력했지만 자연의 힘 앞에서는 무력했다. 조선은 기술과 함께 인간의 능력, 자연 환경에 대한 적응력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다. 겨울은 적도 아군도 가리지 않는다. 기술만으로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 왕은 말했다. 우리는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다. 그날 이후로 조선은 기술과 인간의 조화를 추구하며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얼어붙은 겨울에 드론 실패는 오래도록 기억되었다. 그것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뼈아픈 교훈 중 하나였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